이제 야곱이 임종을 앞두고 있죠. 그전에는 요셉의 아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자신의 아들들을 다 불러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축복하기 위해서 불러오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곱의 아들들은 아주 급하게 야곱 앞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루벤, 시므온 또 레위에게 하는 말은 축복보다는 저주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읽어보셔서 느끼셨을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한 결과로 얻게 되는 것을 대가라고 하는데, 야곱은 이 세 명의 아들들이 죄의 대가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축복보다는 오히려 저주에 가까워 보이는 것입니다. 야곱은 먼저 루벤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루벤은 야곱의 장자였습니다. 대개 첫 번째 아들이 이 장자의 복을 받아서 누리게 되거든요. 그런데 루벤은 부적격자가 돼가지고 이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합니다. 자, 4절을 보시면 장자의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루벤은 끓는 물과 같은 자다. 끓는 물과 같은 성품을 가진 자다. 이렇게 야곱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을 끓이면은 이 끓을 때 거품이 생기죠, 그죠? 이 끓을 때 생기는 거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거품이 어디에서 생겨가지고 어디에서 탁 이렇게 터질지 예측이 가능합니까? 예측이 안 되죠. 막 마음대로 막 이 거품이 생겼다가 없어집니다. 자, 이처럼 예측할 수 없는 기질을 가졌던 자가 바로 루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측할 수 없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감정에 휘둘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잡을 수 없는 것이죠. 어떨 때 막 감정에 휘둘려가지고 막 했다가 어떨 때는 막 이렇게 또 가라앉고, 어떨 때는 또 감정에 막 휘둘려가지고 엄청난 열정을 막 불태웁니다. 자, 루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첩이었던 빌하와 동침하는 참담한 죄를 왜 지었느냐? 감정에 휘둘려가지고 그때 막 이 죄를 짓고자 하는 감정이 확 끌어올랐는데 그것에 그냥 훅 하고 넘어졌다는 것입니다. 자, 감정 기복이 심했던 루벤은 분명 자신이 죄를 지었던 것에 대해서 후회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후회한다 한들 이 있었던 일이 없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루벤은 끓는 물과 같이 감정에 끌려 살아간 결과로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었고 또 이 죄의 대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루벤에게 흘러가야 될 이 장자의 복이 요셉에게로 흘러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야곱은 둘째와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예언이 더욱더 맵습니다. 여러분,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라고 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야곱이 레아에게서 낳은 아들들입니다. 자, 사실 레아에게서 낳은 아들들은 더 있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를 포함을 해가지고 르우벤, 유다, 잇사갈, 스불론이 다 레아를 통해서 낳았던 아들들입니다. 그런데 유독 시므온과 레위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지금 형제다 이렇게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을 이렇게 형제라고 묶어서 표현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들의 성향이 비슷했기 때문에, 이들의 성향이 굉장히 좀 잔인했거든요. 그런 성향 때문에 이들을 묶어가지고 형제다 이렇게 묶어서 칭했던 것입니다.
야곱이 레아에게서 낳았던 딸 디나가 있습니다. 이 디나가 세겜에서 강간당했을 때 야곱의 모든 가족들은 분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므온과 레위는 이 분노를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표출시킵니다. 세겜 족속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도록 속임수를 쓴 이후에 가장 고통이 심한 그런 3일째 되는 밤에 기습을 내가지고 모든 남자를 다 죽여버립니다. 자신의 여동생이 겁탈당했던 일은 당연히 화가 많이 나는 일이죠. 그런데 이 일에 대한 행동, 그들의 행동이 너무나 잔인했던 것입니다. 6절 중반부를 보시면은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 발목의 힘줄을 끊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대 가나안의 기록을 보면은 통치자들을 간혹 황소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 지도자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시므온과 레위가 이 당시 그 세겜 족속의 통치자였던 하몰과 세겜을 매우 잔인하게 죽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가 이들의 잔인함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서 이들이 약해지고 또 흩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잔인함에 대한 대가였던 것입니다. 둘째인 시므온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시므온 족속은 훗날에도 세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유다 지파하고 더부살이를 하게 됩니다. 유다 지파가 받은 분깃이 있거든요. 땅이 있거든요. 이 땅에서 시므온이 더부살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시므온 족속은 사사기 1장 17절 이후에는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역사 속에서 언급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너무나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이 시므온 족속이. 자, 그리고 레위에게서 출발하게 되는 레위 족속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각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데 거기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분명 레위에 대한 이 레위의 죄의 결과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중에 레위가 이 제사의 직무를 감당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이건 뭐 순전한 은혜입니다. 아무튼 레위는 이 죄의 대가로 어떻게 살게 됩니까? 각 지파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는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나 삶 속에서 죄의 대가를 어떤 형태로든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떤 죄를 짓게 됩니까? 아름다운 여인이었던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어떻게 보게 되고 흑심을 품게 되고 그녀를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는데 그것도 내 죄를 덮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가 했던 행동으로 인해서 우리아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더 큰 죄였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끔찍한 죄 때문에 다윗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셨습니까? 안 지우셨습니까? 안 지우셨습니다. 안 지우셨어요. 하지만 다윗의 죄의 대가는 받도록 만드셨습니다. 훗날 다윗의 아들 이 압살롬, 이름도 굉장히 좀 이상하죠. <laughs> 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다윗을 이렇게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도망가고 난 이후에 이 왕궁의 옥상에서 매우 끔찍한 짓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어떤 짓을 저지릅니까? 다윗의 처첩들을 백주대낮에 이 왕궁의 옥상에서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범했던 일. 이로써 이 왕의 모든 왕권이 실질적인 권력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악의 결과로 가슴이 천갈래 만갈래로 찢어지는 그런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죄는 이처럼 사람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죄를 지을 당시에는 죄를 지을 만한 환경이 만들어졌겠죠. 또 그것에 넘어가지 않고는 못 견딜 만한 그런 감정이 생겼겠죠. 요동쳤겠죠. 하지만 죄의 대가는 너무나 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를 멀리하게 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 역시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죄를 향한 욕구가 여전히 밑에서 꿈틀대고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은 아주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그런 삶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것으로요? 죄를 지음으로써 그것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죄의 세력에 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죄가 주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기에 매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당구에 안 빠져봐서 잘 모르겠지만 당구를 잘 치는 분들이 종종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당구를 배울 때 너무나 재밌다는 것이죠. 그래서 눈만 감으면은 당구공이 계속 왔다 갔다 한답니다. 이렇게 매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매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의 세력에 매인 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죄 지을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인 증거입니다. 자, 첫 번째는 매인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을 위축되도록 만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죄의 세력에 매여가지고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한다고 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또 어떤 게 있느냐? 이 위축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이 매이는 마음도 없고 또 위축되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은 이 구원받은 엄청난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삶을 사는 것입니까? 죄에 매여가지고 위축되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편합니까, 여러분? 이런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살게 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그것이 죄의 대가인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왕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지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죄의 대가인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 채찍을 사용하셔가지고 그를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회개하도록 만드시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엄청난 그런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 이처럼 가장 귀중한 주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를 망쳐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아직 돌이키지 않는 죄, 이 습관적으로 짓는 죄가 있다면 속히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사람은 누구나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다 참고 이겨도 내가 유독 잘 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그런 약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꼭 스위치를 이렇게 누르면 불이 켜지는 반응이 오듯이 어떤 일만 생기면 죄를 범하게 되는 그런 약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개는 이러한 나의 약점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는 죄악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 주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예수님께서 내 죄를 씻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일단 마음껏 죄를 짓고 보자 라는 마음, 혹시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과연 구원받은 사람일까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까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겠죠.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죄에 대한 감각이 없기 때문에 죄악을 이겨낼 능력도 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죄를 이길 능력을 주님께 구하는 그런 구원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에게 집중하며 죄를 이기려고 할 때는 죄를 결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세력은 너무나 강력하고 우리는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에게 집중할 때는 여지없이 넘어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집중할 때 우리의 영과 마음은 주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충만해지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죄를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으로 충만해지니까 죄가 자리할 공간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로부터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시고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하심으로써 이 죄의 대가가 아니라 의의 대가인 평강을 받아 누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